야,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은 시점에 일치된 상태에서 그 각을 얘기하는 거야. 네? 이때 이렇게 시점에 일치 상태 된 상태에서 두 벡터 이루는 각은 세타라고 하면 이 벡터가 A고 이 벡터가 B고 이렇게, 그죠? 내적이 계산 가능할 때 이게 계산 가능하면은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A 내적 B니까, 그죠? 이로부터 코사인 세타가 코사인 세타가 어떻게 돼요? 절대값 A 절대값 B분의 A 내적 B가 되겠죠. 이렇게. 동의하죠? <clears throat> 내적하는 방법을 좀 여러 가지를 가르쳐 줬으니까, 그죠? 특히 좌표 평면에서 이 A 벡터가 에이원, 에이투고 이 B 벡터가 비원, 비투로 주어져 있을 때, 그죠? 절대값 A는 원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에이원의 제곱 플러스 에이투의 제곱이고, 절대값 B는 루트 비원의 제곱 플러스 비투의 제곱. 그 다음에 내적은 내적은 에이원 비원 플러스 에이투 비투로 주어져 있으니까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코사인 세타는 그지 같은 식이야. 이렇게 모양만 이해하는 게 낫습니다. 절대값 에이원의 제곱 플러스 에이투의 제곱, 절대값 비원의 제곱 플러스 비투의 제곱 분의 에이원 비원 플러스 에이투 비투 이렇게 똑같으니까. 야, 니네 테스트 프린트 받았지? 어, 받, 어.
구십이
아니 아니 이거 구십이 문제 받았냐? 이거 백 문제짜리 그거 수 언제 줬는데? 아니야?
네, 쌤.
하림이 그거 백 문제짜리 있어?
개념이지? 출제 방침이 바뀌어서 홀수번만 풀어보세요. 그럼 오늘 마무리해봐. 홀수번만, 홀수번만. 야, 근데 이거 직선이잖아, 그지? 이것도 직선이잖아, 그지? 그지? 그래서 오에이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하면 얘는 에이 원분의 에이 투거든요. 동의합니까? 오비라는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하면 얘는 비 원분의 비 투거든요. 그죠? 원점하고 이렇게 연결하는 직선이 에이 원 마이너스 제로분의 에이 투 마이너스 제로 이렇게 비 원 마이너스 제로분의 비 투 마이너스 제로. 이때는 이 m하고 m'을 이용해서 이 식에 따라서 하는데 굳이 벡터로 하는 방법이 이거야. 이걸로 해도 되는데 방법이 또 있으니까. 뭐가 있냐면 탄젠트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탄젠트 세타는, 그죠? 일 플러스 m, m'분의 m 마이너스 m'으로 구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게 더 간단할 때도 있어요. 이건 이제 미적 투에서 배운 거, 이건 기백에서 배운 건데 상황에 따라서 탄젠트를 쓸 때도 있습니다. 야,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면 여기 얼마냐? 오죠? 그럼 이 각은 얼마야? 그러니까 알파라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육십삼 도면 여기 몇 도야?
십칠,
십칠 도죠.
이십칠, 이십칠.
이십칠 도죠. 받아도 됩니까? 받아들여? 여기가 이십칠 도면은 여기, 여기, 여기는 얼마야? 모르지 뭐. 받아들여? 수진아, 그럼 너 이 각이 뭔지 알아 몰라? 이 각이 뭔지 알아 몰라? 얼마야? 이십칠 도. 이 각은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야. 이 각은 알아 몰라? 아는 거야.
아, 이렇게.
각을 안다는 거는 각을 안다 라는 사실은 이게 몇 도인지 안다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니까. 어? 이 직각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의 길이의 비를 알 때, 직각삼각형의 길이의 비, 즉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알 때, 응? 이걸 알 때 우리가 각을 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각이 몇 도인지는 알지만 여기 길이의 비를 모르잖아. 쓸모없는 각이야. 모르는 각이야. 왼손이나 왼발 같은 거예요. 이렇게.
있긴 있는데 뭐 그냥 얘는 여기가 몇 도인지를 모르는데 하지만 길이의 비를 다 알잖아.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탄젠트 알파가 얼마인지 알잖아. 그럼 이건 유용한 각이고 각을 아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세타를 알기 위해서는 세타를 구하는 게 아니라 세타가 세타를 통해 표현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알면 되는 거예요. 이거에 의해 알, 알려진 탄젠트와 이거에 알려진 코사인은 이제 같은 삼각형에 있을 거거든. 그 길이의 비를 알면 각을 아는 거예요. 동의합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각이 몇 도인지를 이제 궁금해하지 않을 거야. 그건 중학생들이 하는 거야. 이 각이 몇 도인가는 중학생이 하는 거야. 그 각을 가지고 삼각비에 때려 넣으면 어떻게 되는가? 그걸 궁금해할 거란 말이야. 사인 예를 들어서 어? 이 세타가 어? 오분의 이다. 뭐야 이게? 이게 뭐 하라는 거냐? 어쩌라는 거냐? 어? 그려 안 그려? 그리라는 거야 이렇게. 그려라. 뭘 그려? 직각삼각형을 그려야지. 왜 그려? 여기가 이 세타일 때 길이의 비를 알려준 거거든. 그 나머지 길이는 어떻게 알아? 피타고라스로 아는 거지. 이십오에서 사 빼면 얼마야? 루트 이십일이잖아. 그림 속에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다 있잖아. 이상한 짓 하지 말고 그림 그리라고. 알겠습니까? 삼각비가 주어지면 뭐하라고? 그림 그리라고. 그림을 그려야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까지 한꺼번에 다 볼 수 있어요. 눈으로 보고 손으로 풀란 말이야. 그러니까 코사인을 구하고 나면 내적을 이용해서 코사인을 구하고 나면 삼각비가 얻어진단 말이야. 그럼 뭐하라고? 그림을 그리라고. 그래야 삼각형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얘는 안궁이야. 이게 뭐가 궁금해? 에? 너 어제 점심 때 뭐 먹었냐? 그게 궁금하냐? 그런 거야. 이렇게 얘가 궁금한 게 아니라 어? 길이의 비가 궁금한 거야. 그래서 어? 여기가 오 대 십이 대 십삼이잖아. 이 각의 이름은 뭐야? 알파야. 응? 여기가 일 대 뭐야?